입문자가 일육팔팔 구매대행 할 때 불명확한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수수료는 얼마인지, 이게 합당한 가격인지, 그리고 결제는 몇 번 해야 되는지, 그리고 세금 계산서는 어떻게 끊어주는지, 카드 결제가 가능한지, 이런 것들 찾는 것만 한 세월이더라고요. 특히 세금이 가장 큰 문제였는데 이 서비스가 정말로 합법적인지를 찾기 위해서 이십삼 년도 초반부터 국민신문고에서 계속 의뢰를 해왔던 사람이에요. 명확하게 정리해놓은 영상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그 내용들을 검증하고 찾는데 시간이 더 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일육팔팔 구매대행과 관련된 질문사항들을 총 정리해드리고 어떤 분들이 어떤 목적으로 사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가격이 합리적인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일육팔팔 구매대행이 뭐냐라고 한다면은 일육팔팔에서 구매 배송 문의를 배대지가 대신해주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보통 절차는 이런데, 신청서를 작성하고 견적을 확인하고 구매대금 결제하고 중국 내 주문 배송, 창고 도착, 국제 배송비 결제, 한국 도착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전체적인 플로우는 이런 루트를 따라가게 되고요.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좀 헷갈리잖아요. 제가 결론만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구매대행은 결제를 두 번만 합니다. 구매대금 결제할 때 한 번 하고요. 그 다음에 국제 배송비 결제할 때 이렇게 두 번만 하게 됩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인천 세관에서 수취인 주소지까지 받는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에서 택배 비용이 별도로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걸 보통 우리 화물택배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총 세 번의 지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화물택배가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씨제이에서 배송해 줄 수 없는 큰 물건들은 경동택배로 운송이 됩니다. 보통은 삼변압 백육십 센티미터 이상이면은 대부분은 다 경동택배로 넘어간다 봐주시면 되고, 고객이 해야 되는 일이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없습니다. 신청서 작성하시고 결제만 하면 끝이에요. 그 다음에는 하실 게 없어요. 이게 일육팔팔 구매대행의 전체적인 플로우고요. 그러면 이제 일육팔팔 구매대행에 대한 수수료, 즉 비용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비용은요, 보통 구매 금액별로 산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시를 좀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인데, 구매 원가가 사십 위안 오천 원의 수수료를 받거나 백 위안이다 그러면 십 퍼센트, 삼천 위안이다 그럼 구 퍼센트, 그 다음에 오천이다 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구매 원가에 대해서 그 수수료가 들어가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리고 구매대행 고시환율에 따라서 보통 수수료를 받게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이게 한 사에서 육 퍼센트쯤 됩니다. 그 예를 들어서 오천 위안의 수수료가 오 퍼센트라 친다면은 대략적으로 환율 포함해서 한 구에서 십일 퍼센트? 대충 한 십 퍼센트 정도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내가 쓰려는 이 서비스의 금액이 합리적인 건지 아니면은 너무 비싼 건지 그게 궁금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약을 좀 해드릴게요. 구매대행 고시환율은 보통 빵원이라고 하는 것도 다 비슷합니다. 수수료로만 생각하는 게 가장 빠르시고, 보통 최고점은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마다 비싼 곳은 제가 여태까지 발견한 적이 없어요. 맥시멈을 십 퍼센트로 봐주시면 되고, 가장 저렴한 게 오 퍼센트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물론 영 퍼센트라는 게 있긴 한데 왜 영 퍼센트인지는 그건 제가 이따가 뒤에서 좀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게 있는데, 이게 비싼 거냐 저렴한 거냐를 가장 결정적인 기준은 그 금액을 받는 대신에 무슨 서비스를 해주냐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스팀 세차를 해요. 스팀 세차 비용이 삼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옆에 있던 B사는 오만 원이래요. 그러면 A가 더 저렴한 거잖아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A는 뒷좌석 청소 안 해주고 트렁크도 안 해줘요. 그런데 B사는 오만 원 받고 소독도 해주고 트렁크도 청소해주고 뒷좌석도 해줘요. 심지어 끝나면은 자작나무 향키트도 준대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떻게 되는지 그 상황도 보고를 해줘요. 그러면 삼만 오천 원 대비 오만 원을 비싸다고 할 수 있는가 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만큼 해주는 서비스가 많기 때문이에요. 비용이 저렴하다 비싸다를 보려면은 해주는 것 대비 비용을 얼마나 받는지를 우리가 확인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봐야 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일단 자주 나오는 질문부터 해결해 드리고 그 뒤쪽에서 어떤 걸 봐야 되는지 그걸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주 나오는 질문을 먼저 해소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나요? 네, 당연합니다. 이게 안 끊어지면 뭔가 이상한 거예요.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수수료에 대해서만 발급을 해드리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결제했는데 십만 원의 수수료가 나왔어요. 이 십만 원에 대해서 세금 계산서가 발급이 돼요. 왜 백십만 원이 아니냐면 이 백만 원은요, 우리가 한국으로 들어오는 과정에서 수입 통관하실 때 백만 원에 대해서 부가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그럼 계산서가 이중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매 수수료에 대해서만 우리가 수수료를 끊어드리는 거예요. 자, 이 내용들 다 어렵다 하시면 그 결론만 취하세요. 세금 계산서는 수수료에 대해서만 찍어드리는 게 맞습니다. 그거를 만약에 안 끊어주면은 그 업체가 이상한 거예요. 두 번째는 카드 결제가 가능하냐인데 이천이십오 년에 카드 결제가 안 된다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상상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웬만하면 다 가능해요. 일육팔팔 구매대행이 좋은 게 일육팔팔에서 구매할 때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한 거는 이 서비스가 거의 유일하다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일육팔팔 구매대행의 세금 소명, 이거 문제가 없냐고 하면 결론만 요약을 해드릴게요. 없어요. 구매대행 하는 업체한테 원화를 보내서 결제하고 물건 받으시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원래는요, 그 중국 판매자한테 어떤 걸 사겠다는 인보이스를 발급받고 외화 송금을 해서 물건을 받아와야 돼요. 그런데 이 티티 송금이 한 번 할 때 삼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정도의 수수료가 듭니다. 그런데 내가 한 건 사는데 삼만 오천 원의 수수료를 낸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규정에는 예외 규정이 있어요. 구매대행 업체에 원화를 지급하고 대금도 지급하고 물건도 대신 사주는 그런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매대행 업체는 구매와 배송을 둘 다 해주는 업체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배송대행지예요. 자금 송금을 배대지가 하냐? 네, 맞아요. 이 외화를 보낼 때 송금 내역이랑 내가 신청한 신청서 있죠. 그 신청서를 작성해서 배대지는 그 기업 송금해요. 그런데 만약에 이 내역이 안 맞죠? 내가 송금하는 내역이랑 이 인보이스 내역이랑 안 맞아요. 그러면 애초에 은행에서 전화가 와서 송금을 안 해줍니다. 그 전화 와서 빠꾸시켜요. 그거. 어차피 그게 불법적인 요소가 있으면은 요즘에는 그거 안 해줘요. 그 엘씨엘 대금 송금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그 과정에서 제가 실수가 있어가지고 세 번이 취소가 됐어요. 애초에 그 내역이 안 맞으면 송금 자체를 안 해줘요. 그럼 송금이 안 되면 어떡해요? 그 중국 판매자 그 사람들 난리 날 거 아니에요. 돈 안 들어왔다고. 그래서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이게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일육팔팔 구매대행은 송금을 업체가 대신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거를 알아본 게 거의 한 일 년 반이 넘었는데 세금이라는 게 그런 전문가 영역이에요. 알아보는 기간도 좀 길었고 체크할 내용도 좀 많았었어요. 나중에 인터뷰를 초대를 드리고 확보했었던 그런 자료들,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컨텐츠를 다시 찍어 드릴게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겁먹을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온라인 도소매업은요, 제가 느끼기로는 세금 처리가 다른 업종 대비 너무 쉬워요. 쿠팡, 수수, 정산 딱딱 들어오죠. 그리고 비용 지출하는 거, 광고비, 부자재, 그 구입하는 거 전부 다 신용카드 하나로 해결 가능해요. 그러면 남은 게 사실상 물건 구입하는 건데 그거 인보이스가 이상하잖아요. 애초에 그런 경우에는 송금 자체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나중에 전문가분을 모셔서 확실하게 이걸 풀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이 위에 세 가지였는데 이것만 보셔도 웬만한 질문은 다 해소가 되셨을 건데, 다시 아까의 이야기로 돌아가서 가장 큰 논점이 남아있어요. 그거는 비용과 서비스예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일육팔팔 구매대행 서비스의 조건들을 결론만 요약할게요. 첫 번째, 다품종에 대한 각종 추가 비용이 없어야 돼요. 두 번째, 최소 주문 금액에 대한 커트가 낮아야 돼요. 세 번째, 고객을 대신해 문의 및 대응이 가능해야 돼요. 네 번째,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백 퍼센트 환불 보장해야 돼요. 다섯 번째, 견적이 빠르고 배송 관리가 철저해야 돼요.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은 적어도 만족해야 돼요. 그래야만 저는 좋은 서비스인 것 같아요. 왜 이 조건들을 뽑았냐면 근본적으로 물어볼게요. 왜 이 서비스 쓸까요? 간단해요. 편하려고 쓰는 거예요. 뭐 월드퍼스트처럼 직접 결제하는 방법도 다 많이 풀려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수료를 별도로 지급하고 대행을 맡기겠다는 건 신경 쓰고 싶지 않고 시간을 확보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 이 서비스의 가치가 극한으로 올라가냐? 내가 관리할 물건이 많을 때예요. 스무 개를 주문하면 최소 다섯 개가 분실, 파손, 교환이 발생해요. 고작 이 다섯 개 물건 내가 반품하자고 일일이 판매자한테 전화해서 연락해서 사진 보내고 반품 요청하고 후 교환 요청까지 한다? 그것도 중국 플랫폼에서? 이거는 쿠팡에서 그 행동을 해도 헷갈려요. 그런데 구매 대행으로 하면은 그냥 카톡에 반품해주세요 라고 하면 끝이에요. 정말 편리해요. 그리고 현지 컨트롤이 필요할 때도 이 서비스가 필요해요. 현지에 전화를 해야 해결이 가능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를테면 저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벌써 두 번 빠꾸됐어요. 엄한 데로 가서 두 번 빠꾸가 된 거예요. 근데 이런 걸 해결하려면 현지에서 전화를 해서 해결해야 돼요. 구매 대행은요, 업체가 구매를 관리하기 때문에 내가 이런 걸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막 빠꾸를 당하든 말든 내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돼요. 회사에서 괜히 발주 관리자라는 직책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게 이거를 진짜 다 관리한다는 게 굉장한 스트레스입니다. 세 번째는 샘플할 때 말이 필요 없죠. 일 번이랑 똑같아요. 저는 자신 있게 주장할 수 있어요. 관리할 게 많다? 일육팔팔 구매 대행은 필수예요. 적어도 샘플만큼은 구매 대행으로 하시는 걸 정말 완전 추천드려요. 잡무 신경 쓰지 않, 않아도 된다는 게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내가 물어보고 흥정하는 게 많을 때, 이거는 좋은 일육팔팔 구매 대행 업체를 찾게 되면 좋은 점이, 여러분들 흥정 잘하세요. 세네 번 흥정해달라고 한다? 그리고 궁금한 게 많아서 뭐 이 일 동안 계속 물어본다? 이런 걸 물어보고 가격을 내리네 깎네 그런 걸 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에너지 소비를 하느니 그냥 업체한테 구매 대행 맡겨서 내가 원하는 거 그냥 카톡으로 문의사항으로 던져놓고 그냥 나는 다른 거 하는 게 훨씬 에너지 소비가 덜하다는 거죠. 그럴 때 많이들 사용하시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리드가 필요할 때, 특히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강추드리는 게 차라리 업체를 끼고 안전하게 하는 게 나아요. 우리 자전거 탈 때 보조바퀴 달잖아요. 처음에 바로 안 타고. 그거랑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케이스가 아니면 저는 직접 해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병행하면서 쓰고 있어요. 보통 저렴한 곳들은 단순 결제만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단순 결제만 할 거면 뭐하러 이 서비스를 쓰나요? 좀 비싼 업체 중에는 좀 이 번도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비싼 물건에 대해서만 문의를 대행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은 이게 오십만 원, 백만 원 이상이에요. 보통 처음 하시거나 다품종 하시는 분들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하시는 분도 많단 말이에요. 문의 대행이 가능한 그 커트라인이 낮은 곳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다섯 가지의 베스트한 선택지를 제가 골라낸 거고, 그래서 이 다섯 가지를 좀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업체 선택하실 때. 그러면 너가 생각하는 그런 적절한 금액과 그리고 급의 서비스를 갖고 있는 업체가 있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업체에 대한 설명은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놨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육팔팔 구매 대행을 총 정리를 해봤어요. 세금, 부가세, 수수료, 그다음에 선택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베스트한 곳을 고르는 조건을 제가 말씀드렸고, 그리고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업체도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까 그쪽 영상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단순 중국 사입은 개인적으로는 누가 최적화를 빨리 시키느냐의 싸움인 것 같아요. 원래 있던 제품을 갖고 오는 거잖아요. 그런 부가가치를 만들어내지 않는 단에 있는 내용들을 그냥 대행을 맡겨버리고 누가 더 본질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냐, 그 싸움인 것 같아요. 초창기에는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는 게 저는 훨씬 낫다고 생각하고요. 어차피 직접 송금해도 삼만 오천 원 넘게 들어요. 수수료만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는 게 낫고, 저는 지금도 여전히 일육팔팔 구매대행 서비스랑 직접 결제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특히 샘플만큼은 저는 구매대행 서비스를 무조건 맡기고요. 배송 신경 쓰고 흥정하는 게 정말 너무 귀찮은 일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육팔팔 구매대행에 대한 총정리 시간을 가졌습니다. 업체 선택할 때 어떤 거 보셔야 되는지, 세금계산서, 카드 결제, 그리고 이런 세금 소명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내용 참고하셔서 좋은 업체 찾으셨으면 좋겠고요. 즐거운 설날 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